현재 시간 6시 44분. 저 바위 틈에 도착했습니다. 갈라진 바위 틈을 걸러 올라가는 옥녀산성 같이. 옥금산성인가? 옥녀산성인가? 바위 틈으로 올라가야 되죠. 그다란 바위 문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적는데 37분에서 47분이니까 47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아, 7분 걸렸네. 7분. 요 희한하게 큰 바위 틈으로 올라가야 되죠. 이 바위 틈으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산성 만들어 놓으면 입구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공격하기 어렵겠죠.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돌. 그 다음은 바위 사이로 올라가야 돼요. 이쪽으로 계속 올라가는데, 요 가면, 요 바위 위에 올라가면 view가 좋죠. 바람이 약간 붑니다. 아, 하늘은 맑아요. 아, 저기 삼천포 와룡산도 보이고, 저기 와룡산이죠. 지금 소나무에 걸려있는, 소나무에 걸려 누워있는 높은 산 있죠. 옆으로 누워있는. 이게 와룡산입니다. 와룡산. 삼천포 와룡산. 그리고 삼천포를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요 굴뚝 세 개가 보이죠? 여기 삼천포 화력발전소. 삼천포 화력발전소입니다. 저기에 삼천포가 있다는 거죠. 요 앞에 보이는 큰 섬이 사량도. 사량도 뒤편에 있는 섬이 남해도입니다. 남해입니다. 남해. 그리고 남해 끝자락에 보면은 요 끝자락 뒤편에 희미하게 보이는 섬이 또 있죠. 그게 여수 돌산입니다. 돌산. 돌섬. 여수입니다. 그게. 여수도 보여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오면은 저 멀리 있는 게 두미도. 두미도 앞에 있는 게 추도. 앞에 있는 게 추도, 뒤에 있는 게 두미도. 욕지도도 잘 보이네요. 뒤에 큰 섬이 이게 욕지도입니다. 욕지도. 화면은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게 천왕봉이겠죠. 모노레일 설치되어 있는.
욕지도에 가장 높은 펄쩍 튀는 게, 그죠? 욕지도에 제일 높은 산이 천왕봉인가? 이름이. 저게 욕지도고요. 아, 요게 남평리입니다. 남평리. 아가 저기 저 안테나 있는 데가 현금산. 현금산이고요. 저 산등성이를 삥 돌 수 있죠. 산책으로. 해가 내려가면 저기 산양읍으로 내려갑니다. 저기 여수 보이죠? 여수 저기서 이순신 장군이 요 앞에가 당포거든요. 산양읍 저 앞에가 당포예요. 당포. 당포인데 이 당포로 왔다는 거죠. 배를 끌고. 나중에 1차 원정, 2차 원정 어디로 왔는지 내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릴게요. 저 남해를 지나서 이렇게 올 수도 있고, 나 1차 원정인가? 1차 원정에서는 2차 원정인가? 하여튼 저 남해 저쪽 무슨 포가 있어요. 거기 지나서 요 사량도 안 거치고 저 고성에 또 무슨 유명한 또 포가 있어요. 거기 거쳐서 이렇게 여기 당포로 왔죠. 1차 원정인가? 2차 원정인가? 1차 원정일 때는 노량, 남해 저쪽 육지 쪽으로 노량 있죠. 노량 그쪽으로 해서 저기 삼천포 뒤에가 사천이거든요. 사천. 그 사천에서 사천해전 벌이고, 아, 1차 원정에서는 그렇게 왔네요. 1차 원정에서는 노량 거쳐서 사천, 사천해전 치르고 당포에 왔죠. 당포. 그리고 당포 해전을 1차에서 벌였나? 예, 그렇게 해서 진출했죠. 이렇게 보입니다. 빨리 올라가야 되겠죠. 일단 빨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그럭저럭 좋거든요. 자, 여수까지 보이는데 여수에 약간 물안개 비슷하게 꼈죠. 대마도가 보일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여기서 끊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시간 6시 52분. 두 번째 바위 덩어리 왔어요. 아직 더 올라가야 되지만 여기서 view가 좋죠. 밑에 보이는 이 마을이 남평리. 남평리는 요 미륵산 산맥이 딱 감싸고 있죠. 저 현금산에서 미륵산하고 그죠? 이 남쪽을 보고 있거든요. 위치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사량도 보이죠? 사량도. 저기 삼천포 굴뚝도 잘 보이고, 나무들 굴뚝 보입니까? 와룡산도 보이고, 저기 사량도 뒤에가 남해죠. 남해 저 멀리 저 멀리 여수 보이고, 두미도, 추도, 그 다음에 여기가 저기 안테나 보입니까? 안테나 보이는 데가 저기 안테나 하나 보이죠? 저기가 당포성입니다. 당포성 주차장입니다. 저기가.
앞에가 당포죠. 지금은 저게 삼덕항이죠. 삼덕항. 저 멀리 욕지도, 저게 욕지도고요. 옆에 있는 게 연화도 이렇게 보이죠. 자, 바로 또 올라가겠습니다. 일단 정상에서 석양을 볼 수 있겠네요. 타이밍이 해가 적당히 떠 있으니까요. 일단 여기서 끊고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아, 등줄기에 땀이 막 나네요. 쉬지 않고 이게 굉장히 가파른. 현재 시간 6시 55분 충무김밥 까먹기 좋은 장소에 왔습니다. 거의 다 왔죠. 여기서 딱 앉아서 충무김밥 까먹으면 딱 좋죠. 저기 통영뷰도 보이고요. 통영. 아, 힘듭니다. 힘들어. 이건 한 15분에 출발했으니까 현재 한 40분 걸었죠. 40분 걸었습니다. 40분. 40분 만에 거의 다 왔죠. 여기서 충무김밥 까먹으면 됩니다. 장소 정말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여기 딱 앉아서 까먹으면 기똥 차겠죠? 일단 여기서 또 끊고 이제 정상 다 왔습니다. 정상 다 왔습니다. 저 계단 올라가면 저 계단 보이죠? 저 계단 타고 이제 올라가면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끊고요. 아, 6시 59분. 저기 이제 미륵산 정상이 보이죠? 데크가. 요게 소방 산불 관제소. 요 바위 큰 거 하나 있죠? 여기도 view 좋아요. 앞에 큰 바위가 있는데 큰 바위 밑으로 이 낭떠러지죠. 여기서 뛰내리면 죽습니다. 앞에 낭떠. 오, 완전 낭떠러지. 저 앞에 바위 있죠? 저 바위에서도 view 좋아요. 남평리 되겠습니다. 남평리. 남평리. 이 앞에 산양 스포츠센터 보이죠? 축구 국가대표도 이쪽 와서 훈련합니다. 저기가 삼덕항인데 당포가 있죠. 저 안테나 있는데 저기가 당포입니다. 당포성. 당포성. 멀리 욕지도. 뭐야, 카메라 왜 이래. 멀리 욕지도.
아, 왜 이래. 아, 멀리 욕지도, 앞에 추도, 뒤에 두미도. 두미도 저 뒤편에 아주 멀리 보이는 게 여수입니다. 여수 돌산, 돌섬인가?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섬이 남해도, 남해섬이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게 사량도, 사량도고요. 여기 풍화리 앞에 있는 섬이고, 저 와룡산 보이죠? 와룡산, 삼천포의 와룡산. 아, view가 이렇습니다. 쭉 보면 바다도 안 보여주고요. 밑에도 안 보여줄게요. 저 앞에 섬, 높은 산 앞에 가까운 섬 하나 보이죠? 이게 연대도. 아, 연대도 맞나? 만지도, 연대도. 만지도하고 연결된 섬이 연대도 맞습니까? 연대도. 연대도 같고, 여기에, 아, 오곡도. 이쪽만 의자 앞에 타워 있고, 여기에 전력 타워가 있고, 여기 오곡도. 오곡도 뒤쪽에 멀리 보이는 섬 있죠? 이게 국도. 저기 억수로 멀리 떨어졌거든요. 저게 30km 떨어졌나? 예, 한 30km 떨어졌어요. 30km 떨어졌는데도 보이죠? 국도고요. 그 다음에 요 두 덩이가 비진도입니다. 비진도. 아시죠? 비진도 옆에 여기에 용초도. 용초도 뒤쪽에 매물도죠. 대매물도, 소매물도. 다 보이죠? 다 보이고. 여기 지금 미륵도입니다. 이게 미륵도. 내가 미륵도 지금 중앙에 있죠. 미륵산 위에 있으니까. 미륵산이 미륵도의 중앙이거든요. 미륵도입니다. 미륵도. ES 리조트 아닌지 모르겠는데, 요게 ES 리조트입니다. ES 리조트. 그 다음에 ES 리조트 옆에 요 톡 튀어나온 요, 근데 이제 저 앞에 아마 요 등성이 앞에 달아공원이 있습니다. 달아공원. 달아공원이 그쯤에 있어요. 아, 밑을 보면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저기 타워 있죠. 타워 있는데 저기가 타워 있는 왼쪽에 미래사가 있고요. 이쪽으로 쭉 오면은 이게 남평리 되겠습니다. 남평리.
산이 딱 병풍처럼 감싸고 있죠. 미륵산이. 그리고 저기, 여기에 박경리 묘소가 있습니다. 요 오른쪽에 가면 나중에 한번 가겠습니다. 요거 앞에 도로가에 박경리 기념관이 있고요. 기념관이 거기 있습니다. 요 앞에 여기에 삼덕항이고, 요 앞에 타워 하나 보이죠? 그죠? 휴대폰 타워 있는데 여기가 당포성지 주차장이 있습니다. 저기 차 대놓고 요 안테나 뒤쪽으로 당포가 있어요. 당포성 앞에가 당포겠죠. 당포. 아, view는 이렇습니다. 카메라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철수했는지 사람은 없네요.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미륵산에 여기서 끊고요.